탱크 도망간다.
목표를 포착했다. 넌 못 지나간다.
도망가지 마, 이 새끼야. <laughs>
오, 넘, 넘기네, 두 마리.
아주. 아, 뭐야, 왜 없어? 아, 넌 못 지나간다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아, 꼬챙이.
그리고,
여기가 어디요?
우와, 꼬챙이. 씨발, 꼬챙이. 아, 야, 걷다고. 아이고, 살았다. <laughs> 아, 존나 아파. 왜 너무 아픈데? 아, 너라 이 새끼야, 들어가라. <laughs> 아, 나 뒤진다.
오, 나 고 없어, 고 없어, 고, 고 없어.
어, 살았다. 어, 나이스. <laughs> 어? 참, 아, 야, 여기서.
아, 나 공 잘못 줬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, 아,
아, 내 눈나라가 시야 존나 밝게.
何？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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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와, <laughs> 저거를 궁 써가지고 <laughs> 도망가네.
알았어, 오지.
아이고.
넌 못
오, 우와, 우와.
지나간다.
<laughs> 그냥 아주.
아,
아우, 내가 쟤 살렸다. 나도. 아, 너 절로 가. 절로 가. 아, 나 어디 가냐.
그런데 말이야. 나 문 없다, 문 없다, 문 없- 문 없다, 문 없어, 문 없어.
<laughs>
좋아하는 거 좋다.
잡어. 나이스. 아우, 씨. 록타르 오가르다, 이 새끼야.
나이스, 좋아.
록타르 오가르. 록타르 오가르, 이 새끼야.
오, 좋아.
오케이. 할아버지 약 좀 던져줘. 어우, 뭐야. 아니, 미친, 야, 그, 저, 저게 뚫고 들어간다고? 어, 아. 왜 저기서 누구인가를 쓰고 있어? <laughs> 아이씨.
한 미친 거 같아.
아, 또 먹혔어. 아, 씨.
음,
아유, 씨발, 뚫고 나오겠지. 어, 나 또 들어왔어.
아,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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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우와, 씨발, 뒤집어라.
아,
나 끌렸다. 됐다. 오, 나이스.
아, 도망가. <laughs> 아, 튀긴다 다. 앞에 먹어, 약 먹어, 약 먹어, 약 먹어, 약 먹어, 약 먹어. 어, 타이거스 또 타이거스.
뭐야, 이거.
<laughs> 우와, 좆됐다. 그래서 아나 밑, 아나 앞에 깔아, 아나 앞에 깔아. 아나 조져라, 씨발. 약 먹어, 약 먹어, 약. 어, 내 앞에, 내 앞에 있는 약 누가 먹었어?
아이고 맙소사, 우리 이제 죽었어.
와, 좆됐다.
안 돼, 죽고 싶지 않아.
<laughs>